안녕하세요. 루트노동법률자문 공인노무사 김영집입니다. 오늘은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죠. 에, 근로자의 경우에 근로한 시간에 상응하는 대가를 임금으로 받게 되죠. 따라서 근로시간이 에, 어떤 시간이 근로시간에 해당하고 어떠한, 어떤 경우에 근로시간에 해당하지 않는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근로시간 및 휴게시간에 대해서 에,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근로시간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근로시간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로시간에 해당하는 경우와 근로시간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휴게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이란 사용자의 지휘감독 하에서 근로계약으로 정하여진 업무 또는 그 업무 수행에 필요한 활동을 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즉, 사용자의 지시를 받고 있는 시간 또는 사용자의 지시를 받을 수 있는 상태에 있는 시간을 에, 근로시간이라고 합니다. 보통 회사의 경우에 출근시간과 퇴근시간을 근로시간이라고 하죠. 네, 출근시간과 퇴근시간, 그 사이에 있는 점심시간, 한 시간은 휴게시간이니까 그 시간을 빼고 나머지 시간, 나머지 출근시간에서 근로, 퇴근시간, 그래서 휴게시간 뺀 나머지 시간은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예, 휴게시간은 제외됩니다. 근로시간에. 자, 그리고 근로시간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에는 법정 근로시간과 소정 근로시간이 있는데 이 개념들이 왜 중요하냐 하면 법정 근로시간을 알아야 연장 근로시간을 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정 근로시간을 알아야 연차 유급 휴가 또는 주휴일의 경우에 몇 시간분이 유급 처리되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유급 주휴일이나 연차 휴가의 경우에 소정 근로시간만큼이 유급 처리가 됩니다. 따라서 그만큼은 쉬면서도 받을 수 있는 임금이 되는 거죠. 따라서 소정 근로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일단 법정 근로시간 먼저 보면 근로기준법에서 정하고 있는 일 주 및 일 일에 대한 근로시간의 한도를 말합니다. 자, 일반 근로자의 경우에 근로시간은 일 일 여덟 시간, 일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예, 휴게시간을 제외하고요. 일 일 여덟 시간, 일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회사의 경우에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할 겁니다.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한 시간일 테고요. 자, 이 경우에는 휴게시간을 제외하면 일 일 여덟 시간 근무하는 게 되죠. 그리고 주 오 일째라면 주 사십 시간을 근무하게 되는 거고요. 이 경우는 법정 근로시간을 준수하고 있는 겁니다. 일 일 여덟 시간을 초과하거나 일 일, 아니, 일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경우에만, 어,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게 되는 거죠. 자, 이 경우에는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근로자의 동의 없이 연장 근로를 시킬 수는 없습니다. 연소자의 경우에는 자, 십팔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자를 연소자라고 하는데, 자, 일 일 일곱 시간, 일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좀 엄격하죠. 연소자의 경우에는 일 일 일곱 시간 초과할 수 없으니까요. 법정 근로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할 경우 연장 근로에 해당하게 되어 가산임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자, 가산임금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급받게 되죠.
아, 예를 들면 좀 전에 예를 통해서 보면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하면 여덟 시간 근무가 된다고 했죠. 휴게시간 빼고 여덟 시간 근무인데 조금 더해서 저녁 일곱 시에 퇴근했다고 보면 그 연장 근로 한 시간 한 시간이 발생하죠. 자, 연장 근로 한 시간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 가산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급이 만 원이라면 이 연장 근로 한 1시간분에 대해서는 만 오천 원을 지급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소정근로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 근로시간 범위에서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에 정한 시간을 의미합니다. 법정 근로시간 범위에서 사용자와 근로자가 정한 근로시간. 그러니까 일 일 여덟 시간 범위 내에서 근로자와 사용자가 정한 합의한 근로시간을 의미하고요. 일 주 사십 시간 범위 내에서 근로자와 사용자가 합의한 근로시간을 소정근로시간이라고 합니다. 소정근로시간을 일 주 사십 시간으로 정한 경우 반드시 주 오 일 근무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일 일 여섯 시간 사십 분을 정하고 주 육 일 근무하는 것도 허용이 되고요. 일 일 일곱 시간씩 주 오 일 근무하고 토요일 날의 경우에 오전 다섯 시간 근무한다. 이 경우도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오 일째냐 육 일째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 많이 혼동하고 계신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소정근로시간을 초과하더라도 법정근로시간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연장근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용자와 근로자가 어, 하루 여섯 시간을 소정근로시간으로 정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경우에 어, 만약에 여섯 시간에서 한 시간 더 일을 했다고 하면 그 한 시간 부분이 연장근로가 되느냐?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 이게 연장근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소정근로시간을 초과했더라도 법정근로시간을 초과하지 않았죠. 네, 연장근로는 법정근로시간을 초과하여야 연장근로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연장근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근로시간에 포함되는 경우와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근로시간에 포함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죠. 업무활동시간, 당연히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시업시간부터 종업시간 사이의 업무활동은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예에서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근무. 이 중에 휴게시간 빼고는 당연히 업무시간에 포함되죠. 근로시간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대기시간. 예를 들면 식당에서 종업원이 고객을 기다리는 시간, 그 다음에 버스 운전기사가 승차 시간 사이에 배차를 기다리는 시간. 자, 이런 시간들은 특별히 어떤 걸 하고 있지 않더라도 대기시간이라고 해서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면 어, 일반 회사에 어, 인포메이션 데스크에서 일하는 근로자들. 자, 이런 경우도 대기시간이 많죠. 외부에서 고객 찾아왔을 때 상담해주는 역할, 네, 그거 말고도 보통 기다리는 시간이 많죠. 고객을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많은데, 자, 이 경우도 대기시간입니다. 이것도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시업시간 이전의 활동도 근로시간에 포함되는데 다 그런 건 아니고 예를 들면 이런 경우입니다. 기계의 점검 정리라든가 작업 지시 수령, 작업의 인수. 자, 이런 경우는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어, 또 다른 예를 들면 어, 생산직 근로자의 경우에 아침마다 어, 시업시각 전마다 어, 작업조 편성을 한다면 이 작업조 편성 시간도 근로시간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업시각 이외 활동도 어, 작업도구 정리라, 정리라든지 작업의 인계 이런 경우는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를 들면 어, 종업시각 이후에 작업장 청소, 자, 이 경우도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교육시간, 교육시간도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다만 사용자의 지시에 의하여 교육에 참여하여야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사용자의 지시가 있든 아니면 사용자가 직접 교육 행사를 뭐 운영하든 어쨌든 이런 경우에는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본인 근로자가 본인의 그냥 개인적인 능력 개발을 위해서 업무와 관계없이 어, 교육시간에 참여했다면 그것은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겠죠. 자, 그리고 외근한 경우, 근로자가 근로시간의 전부 또는 일부 사업장 밖에서 근로한 경우에는 소정 근로시간을 근무한 것으로 봅니다. 자, 출장이나 외근은 사업자, 사용자의 지시 하에 어, 나가는 거죠. 외부로. 이 경우는 사용자의 지시하에 나갔기 때문에 사용자의 지시 상태에 있거나 또는 사용자의 지시를 받고 일하는 중입니다. 따라서 근로시간에 포함됩니다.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를 살펴보면, 자, 취침시간, 당연히 근로시간 아니겠죠. 근로시간 중간에 취침시간을 부여했다면 이러한 취침시간은 근로시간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취침시간은 사용자의 지휘감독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죠. 자유롭게 취침, 잠을 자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숙직 근무시간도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일숙직 근무는 주로 주기적 순찰이라든가 비상사태에 대응한다든가 전화 문서를 접수하는 등의 아주 간단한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노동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데, 다만 근무 내용, 강도 등이 통상 근무와 마찬가지라면 근로시간에 당연히 포함되겠죠. 예, 낮에 하는 일과 동일한 내용의 업무를 어, 밤에 한다면, 일숙직 근무 시간에 한다면 당연히 근로시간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휴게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시간이란 근로시간 중간에 사용자의 지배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자, 사용자의 지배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휴게시간이라고 합니다. 사용자는 근로시간이 네 시간인 경우에는 삼십 분 이상, 여덟 시간 경우에 한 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부여합니다. 앞에 예에서 출근시간이 아홉 시고 퇴근시간이 저녁 여섯 시라면 여덟 시간 근무죠. 자, 이 경우에 이제 한 시간 이상의 휴게를 줘야 되는데 그것을 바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으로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근로기준법 위반이 아닙니다. 자, 휴게시간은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합니다.
수업 시각 전이나 종업 시각 이후에 주는 거는 휴게 시간도 아니죠. 그럼 뭐 당연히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들입니다. 따라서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휴게 시간이죠. 네, 그리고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아니, 도중에 삼십 분 이상, 네 시간인 경우에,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의 휴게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근로자는 휴게 시간을 자유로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뭐 외출할 수도 있고요. 아, 물론 회사의 특성상 이런 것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외출도 허용되고, 하여튼 근로자가 뭐 취침을 할 수도 있고 자유로이 이용할 수 있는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면 휴게 시간이 아니라 대기 시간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네. 자, 오늘은 근로시간과 휴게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살펴봤습니다. 예, 강의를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 예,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휴게시간과 근로시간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